나오셨습니다. 주께서 악한 사람의 집 우두머리를 쳐부수셨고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발가벗기셨습니다. 그들이 몰래 숨어있는 비참한 우리를 삼키려고 입을 벌리고 우리를 흩어버리려고 폭풍처럼 밀려올 때 주께서 그들 용사의 우두머리를 주의 화살로 꿰뚫으셨습니다. 아무리 이 세상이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지고 있고 아무리 이 세상이 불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의 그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화살을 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하박국은 깨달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들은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묵시는 반드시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봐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드라마를 앞으로 이끌어갈지 우리는 아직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진노 가운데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시대가 바뀌어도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새롭게 하셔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진노 가운데 긍휼을 잊지 하시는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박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백성들이 앞으로 엄청난 고난을 당할 것이고 엄청난 심판을 당할 것이지만 조용히 저는 그 심판을 기다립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올리브 나무에 수확할 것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해 기뻐할 것입니다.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 힘이 되시고 그분은 내 발을 사슴처럼 만드시고 그분은 나를 높은 곳으로 나로 하여금 뛰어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